잘 가라 메르시. <laughs> 잘 가라 라인하르트. 잘 가라.
리퍼 컷, 리퍼 컷!
잘 가라.
리퍼 컷!
<laughs> 다 잘라, 다 잘랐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또 만나셨다.
어, hi hi. 가자 가자 갑시다 여러분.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길을 열었어요.
나이스. 적 라인도 컷. 거점 먹을게요.
탑 설치. 탑 설치. 거점을 활성화되었.
뭐야 이거, 디바가 여기 있어. 뭐야 이거, 디바 뭐야. <laughs> 개귀엽네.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요.
겐지 안녕. 겐지 안녕.
아!
<laughs> 어디가 겐지. 아, 아깝다.
어, 치유, 치유, 치유.
메카 메카 반피, 메카 펑, 펑 일보 직전, 메카 메카 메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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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 메카 펑.
나이스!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나이스. 정크 good.
감시포탑
<laughs> 뻘망치. 좌측으로 와요. 좌측으로. 다 좌측.
어, 이쪽으로 오네. 안 돼, 정크랫, 정크랫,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하나 잡을게요. 아이고 아나 아깝다. 나이스.
빠밤, 빠밤, 빰, 오.
잘 가라 아나. 잘 가라 정크. 어 정크 그렇지. <laughs> 우리 거점 먹힌다. 디바 있어요 안에. 아, 서, 어, 디바가 아니고 얘 뭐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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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 딱 그렇지.
겐지. 겐지 죽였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포탑 가동.
라인 와요 라인. 좌측 반피 컷.
라인 컷, 컷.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러브 피해요.
아!
잘 가라. <laughs> 기모띠 기모띠. 그렇지.
가야돼, 가야돼. 나이스!
끝. 또 사금 개꿀띵. 올라가죠 올라가.
점수 포탑 설치.
라인 내려와, 적 라인 내려왔어요. 거점에. 라인 방벽 아웃, 적 라인 방벽 아웃. 자살했다, 쟤. 천천히 하면 돼요.
아, 역전당했어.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하면 돼요. 우리 라인하르트님 빨리 힐 줘야 돼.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감시포탑 작동 중.
아. 아.
감시포탑 설치.
아이고, 저거 너무 아깝다. 먹었는데.
감시포탑을 발견했.
아.
좋아, 타이어 잘 가라. 타이어만 잘 먹으면 돼.
거점은 디바, 디바, 디바.
감시포탑 작동 중.
공격, 공격, 공격 개시. 한.
메카펑.
정크랫 컷, 정크랫 컷.
송하나 컷.
아.
나 힐 좀만 주세요. 아, 저기서 왜 나오냐 저게. 아이고 씨.
아.
전술 조준경 활성화.
아, 우리 딜러 한 번만 빼주실 수 있나요?
일 대 일.
저분이 그나마 좀 하는 딜러인데 지금 네 명 중에서, 물론 전 사금이지만
사, 삼, 이.
저 링링이나 프레임님 바꿔야 되는데.
가자, 가자. 아.
포탑 가동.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야, 심하게 맞았, 맞았다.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우리 힐러가 두 명이라서 괜찮아 이제는. 라인 필! 그렇지, 컷! 적호구, 적호구, 적호구 반.
아, 뭐야. 우리 팀 아니었어?
아, 미친 리퍼 개새끼.
아, 돼지, 로드호그 처치.
Nice.
어, 리퍼 처치했네.
Good, good, good,
나이스.
내 실수를 바로잡겠어요.
good. 역시 힐러가 하나 늘어도 다르구만.
순간이동기 방어 체계를 형성할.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라인님 방벽 채워, 방벽 채워, 라인님 방벽 채워. 잘 가라 메르시. <laughs> 잘 가라 라인하르트. 잘 가라.
리퍼 컷, 리퍼 컷.
잘 가라.
리퍼 컷.
<laughs> 다 잘랐, 다 잘랐어. 오케이, 나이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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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 라인님 죽어. 오케이, 나이스. 라인님 필, 라인님 필, 필 관리해줘, 팔 관리.
어, 라인이 살았다. 아.
<coughs> <coughs> 리버필, 리버필.
오.
일단 반치 잘랐고.
리퍼! 리퍼 컷, 리퍼 컷!
그렇지, 나이스. 봤어, 봤어. 내가 봤어, 내가 봤어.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아,
정크랫 잡자, 정크랫 잡자. <laughs>
아, 궁극기 썼는데 죽었어.
아니야, 공 쓰고 죽었어, 어차피.
아. 궁극기 구십육 퍼센트.
자, 막을게요.
궁극의 현실이.
어어어어.
폭탄, 폭탄, 폭탄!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입니다.
아이고, 아깝다. 다 터뜨렸는데. 나이스.
이겼다!
포탑 작동 중.
와.
아우, 우리 라쿤님, 키리토님, 인형중령님 수고하셨어요. 좋아, 좋아. 이제 여러분 제가 브론즈에서 어떻게 시메트라로 올라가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팔로 떠납니다.
자, 또 왔다, 또 왔어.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또 시메트라 맵이 나와버렸구만. 좋아. 여러분 갑시다. 네, 브론즈 탈출해야지. 제가 여러분에게 브론즈 탈출한 이십오 점을 드릴게요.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정이라고 감시포탑 작동.
갑 of 갑. 진정한 갑. 시메트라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 안 돼. 라인님, 안 되는데? 라인이 죽는다. 라인님 좀 누가 케어줘. 우리 키리토님 미안하네. 아니, 그렇게 던지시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 이십오 점을 먹기가 힘들어요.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우리 어차피 거점, 거점을 싸우는 거예요, 거점으로. 오우, 뒤질 뻔. Thank you, thank you, nice. 오케이, 나 다 섰다.
방어체계 구성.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필 딱 우리 인대로 왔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조금 뒤로 올게요. 조금 뒤로 빼요. 조금만 뒤로. 예, 거기까지.
포탑 설치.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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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필 필 잡았고. 나이스.
영웅이여.
어, 나 전체 걸렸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감시포탑 감시포탑 설치.
아이고, 비트 적 비트예요. 조금 살릴게요. 뒤에 뒤에 정크 정크. 아, 역시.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지렸어요. 이거 먹읍시다 먹읍시다. 아, 그래, 차라리 나 혼자 죽는 게 어디야. Nice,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시포탑을 가동하고
안 돼!
빛이 실체가 되어
라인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밀지 말지. 아니 그,
방어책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
아, 자꾸 나만 죽여, 씨, 진짜. 오케이. 오케이. 레킹볼 대전. 자, 레킹볼, 레킹볼 싸움이야. 레킹볼 싸움. 아, 근데 이러면 레킹볼로 싸가지고 이거 별로 안 좋은데. 메카 깰게요. 레킹볼 컷.
동시 처치 실체가 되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
적 레킹볼 필. 컷. 메르시님, 메르시님. 오우, 나이스. <laughs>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메카펑, 메카펑, 그렇지.
방어체계 구성.
이것도 너프의 도시.
방어체계를 구성하시.
자, 영 몇 검, 몇 검, 몇 검, 이검, 이검.
감시태세 작동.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메카펑.
아, 감시태세
리퍼 컷. 나 힐이 없다. 아이고.
방어체계 구성.
루시오 깜짝이 잡죠, 그냥. 그렇지, 나이스 윈스턴. 샷.
방어체계를 구성.
어우, 나 힐 좀.
치료가 필요해. 치료가 시간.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
메카펑. 어디서 메카로 일 대일로 덤벼? 궁극의 현실이에요. 레킹볼만 잡으면 돼요.
방어적
레킹볼 컷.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어, 나이스 용검. 못 들어오기만 해요. 못 들어오기만 해. 끝. 사금 개꿀. 오, 뭐야, 나 사금 아니야, 왜? 삼금이다. 마지막에 누가 내 딜금 가져가냐? 겐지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여러분, 자, 제가 여러분에게 올라갈 삼십 점, 이십오 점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 라이벌이 지금 저기 있습니다. 저랑 딜금을 주고받던
그 사람 닉네임이 뭐죠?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요.
저 뭐 할까요? 대부님, 저 뭐 할까요?
독, 아무거나 하세요. 탱이에요, 탱.
그러니까 탱, 탱, 뭐 하는 게 좋을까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잘하는 거 뭐인데요?
제가 잘 못해가지고. 아, 저요? 저 탱을, 자, 아, 저 잘하는 게 별로 없어서. 아, 윈스턴 할게요.
그래요, 윈스턴 해요.
디바님, 뛸 때 말할 수 있나요?
윈스턴이 먼저 뛰고 디바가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디바님? 네, 그렇죠.
<laughs>
제가 뛰면은 뛰어주세요, 디바님.
사, 삼,
가야지. 자, 올라갑시다.
공격을 시작.
어우, 잠시만.
감시포탑 작동.
잠시만요. 네, 힐 좀 주시고요.
독살이야, 얘? 얘 알면서 온 거야. 아, heal, heal, heal 노리고 왔구만.
아, 쟤네 봤은 줄. 갑시다, 디바님! 어? 걸렸다.
빛이 실체가 되어.
어디서 시메트라가 까불 치는겨? 어디서 시메트라가 까불 치는겨?
아. 오케이, 오케이. 아나 자르고 갔음.
나 힐 좀, 나 힐 좀, 힐 좀, 메카펑이다. 우리 힐러 없나? 잠깐만. 아, 아니, 아까 저 적, 우리 진영이 없었냐는 얘기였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있어, 궁극기가 있어.
오케이, 디바님 뛰시자.
자, 써드릴게요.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디바님 떠요!
감시포탑을 가동하고 영웅님, 일어나세요.
님 아나, 계속 아나, 아나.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아나 컷.
나이스.
디바님 한번 뛸까요? 뜁시다. 오케이, 아나 컷, 아나 컷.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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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어, 잠깐만, 잠깐만.
메시 컷, 메시 컷, 메시 컷.
예, 이번에, 이번에 거점 먹을 수 있어요.
에, 이번 먹어요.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이거 먹어요. 이번 무조건 먹어요.
이번에 무조건 먹어야 돼요. 무조건 먹어야 돼요. 이번에 못 먹으면 우리 개망해.
순간이동기 가동.
아니야, 메르시님 그러는 거 아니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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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메카도 펑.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송하나 컷. 오케이, 디바님 지원, 지원.
잡자, 이거 잡자.
아.
화물을 목표 지점까지 옮겨.
잡아요, 잡아요. 그 잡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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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어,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디바님 한번 뜁시다, 디바님. 지금 한번 뛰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여기서 마지막에 살아와야 돼요. 죽으면 안 돼. 아이고.
아, 아, 죄송합니다.
포탑을 가동.
아, 미안. 괜찮아요. 우리 이길 수 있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어, 디바, 디바 궁, 디바 궁.
안 맞아. 아이고.
잠시 포탑 화물이 움직여.
아, 메르시, 아, 메르시가 죽었네.
허, 아, 나 힐 밴.
힐러가 죽으면
순간이동기.
아, 망했다.
잠깐, 우리, 우리야, 우리야, 우리 아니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이고, 밀지 마시지, 디바님.
포탑 가동.
어, 위에 라인이었네.
차 좀, 차 좀 끌고 와요. 차 좀 끌고 와줘요.
영웅이여,
차에 누구야, 차에 누구야.
화물, 화물, 잠깐만, 화물, 아, 화물 싸우고 있네. 솔저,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아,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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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가야 되는데. 오케이.
방어체계.
라인 잘랐어요.
내 숨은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
네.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얘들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너프 어디야? 아, 나 맞았다. 아, 뒤로 가.
아!
라인은 올라간 것 같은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라인 올라왔어, 라인 올라왔어, 라인 올라왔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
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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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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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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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픈 똥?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
미안해.
끝까지 싸울 거야.
심해, 심해, 아! 오케이, 심해 잘하고 있어, 오케이.
힐, 힐러가.
아, 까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 괜찮, 괜찮.
점수
오케이.
라인 돼서 라인? 라인이나 오리사? 오리사 라인으로 그냥 가죠. 요렇게 할 거면은. 아, 근데 이거 위험한데. 하나만 하면 안 될까요? 그, 토르비욘 안 하면 안 될까요? 그, 힐러 해주시면 안 될까요? 토르비욘 대신에? 수비잖아요. 여기가 더 좋은 건데. 심해가.
오케이.
아니, 이게, 바스가 잘려도 당황하지 말고 이기면 돼요.
어디, 어디 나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요쯤에다 깔게, 포탑. 아, 여기 방벽.
방어전을
그러니까 바스가 죽으면은 좀 당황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구석에 바스 너무 짱 박혀 있는데? 아, 여기 깔라고?
아니야, 아니야, 저 위치 좋아요. 이 위치, 원래 이 위치가 좋아요.
오케이. 아, 그래, 여기, 저기, 여기가 좋아요, 바스님.
아니, 거기 하고 니만 여기다 깔면 돼.
바스님, 일로 와.
여기다가.
시작입니다.
아, 이쪽에다가, 이쪽에다가.
근데 바스, 바스님이야.
뭐, 나 뭐 자른 소리 나는데? 아니, 이쪽에다 깔라고, 형아. 바스를 막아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우리도 막히고.
오케이. 어, 상대, 상대 라자, 상대 라자.
라인의 방벽이 제, 적게 풀리면 그때 올리는 거야.
방어체계 구성 중.
지금 올려줘야 돼요. 그렇죠.
아, 이 조합, 이 조합 많이 안 해봤어, 나.
적들이 다시 돌아왔어. 잠시 포탑 작동 중.
요 정도까지 더 이상 나가면 안 돼요. 라인이 조금 뒤로 와줘. 조금 뒤로 와도 돼. 예. 방벽 내리면서 방벽 내리고 방벽 내리고 방벽 채우세요, 라인님.
에이, 좀,
어, 오케이, 오케이.
포탑 설치.
팍팍 노자리.
이거 깨질 때까지 방벽 꽉 채워요. 이제 방벽 들어요, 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리사님 차면 바로 다시 해주고.
야! 옆에, 옆에! 옆에 라인 있었어.
아니야, 저거 다 따라가면 안 되는데.
안 돼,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심해컷, 심해컷.
나이스, 나이스.
좀 이따가 나 궁 갈게. 나 궁, 궁이야, 나 궁은.
포탑 가동.
바스는 계속 거기 있어도 되는데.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방어체계 구성 중.
아, 나 잔다, 나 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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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나 좀 있을게, 나 좀 있을게.
힐 좀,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심해, 심해가 좀. 아, 이쪽 집에 깔고.
코너, 코너, 예, 코너까지 줘요. 이제 코너까지 줘요, 그냥.
감시포탑 설치.
코너까지도 오케이. 아, 잠깐, 이 라인 뭐 암살자야, 이 라인.
그럴 때 저 뭐야, 메르시 따라왔으니까 우리가 더 개이득이에요.
나이스.
메르시가 따라왔으니까.
방어
와우.
계속 코너만 유지하면 돼요, 우리. 그럼 이겨요.
오케이.
아, 형 에임 좋다.
정크 정크 개피 정크 컷. 오케이.
우리, 우리 알랄라 형 에임 좋은데? <laughs> 원래 딜러 유저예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
<laughs>
아니 아니요 저 저 힐러랑
감시포탑을 가동.
뭐야, 형 왜 죽었어?
탱커 좀만.
저, 저 형 왜 죽었어? 내 딜금 가져가고 왜 죽었어? 코너, 코너, 코너.
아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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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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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호그. 오케이 메르스컷 메르스컷 메르스컷.
잠깐, 뒤로, 뒤로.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좀만 뺄게 좀만 뺄게 좀만 뺄게.
코너, 코너, 코너.
호그 호그 호그.
계속 코너, 계속 코너.
감시포탑 작동 중.
호그로 궁 채워 호그로 궁 채워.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오케이 궁원 궁원. 호그로 궁 채웠어.
라인 형 살아야 돼. 살려줄게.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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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laughs>
와 나 딜 만이야 만.
진짜? 와.
와 우리 얼마 근데 딜 공이야.
감시포탑을 가동했.
어, 저랑 바스가 딜 금은을 돌아가면서 먹고 있어요.
아 오케이. 조금 조금 빼 빼야 될 것 같은데?
나도 만 이천밖에 안 되는데? 십 초, 십 초.
<laughs> 그냥 이기네.
와, 나 십오 명 연속 처치 떴어. 미쳤다.
와우. 대부님 우리 한번 듀오 할까요?
아, 저, 지오 신청이 많긴 한데, 잠시만요.
네. 네.
원래 뭐 하시는데요?
아 저 탱커랑 힐러밖에 안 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나도 한 명 데려올 건데.
대부.
어.
아, 베니님 아까 그분 아니야. 디바. <laughs>
오인공
오인공 디바 아니야.
야, 대부 심해 장인이야.
장애인?
아, 예, 제가 저 장애가 있어요.
장인, 장인.
<laughs> 장애가 좀 있어가지고.
장인. <laughs> 장인이라고 한 건데.